그런데 내가 왜 한다고 했을까? 나는 진짜 더 질어놓고 후회한다. 그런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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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런데, 하지만, 그리하여, 그, 그런, 때, <laughs> 때, <laughs> 없었다. 없었다. 다다다다다다다 다다 다다 다다다다다. 오늘의 일기 끝. 해야 되나? <laughs> 보라 색깔로 하자. 됐어. 몸, 몸, 몸. 좋았어. 포인트. 오늘은 김치전을 먹었다. 맛이, 그런데 맛이 없었다. 오늘의 일기 끝. <laughs> 귀엽지? 하나만 더 꾸밀까? 딱 하나만. 진짜 덜덜 말고 덜덜 말고. 난 지쳤어요. 댐벌 댐벌 댐벌. 내 어린 시절이 그였다 매지 못한 메지 이때 땅을 닫았다는 미혹적인 얘기 였어. 말도 안 돼 고개져도 내 안에 나 잊지 않겠어. 따따따따따따따 뚜뚜뚜 있다. 한 시간 동안 떠들고 있는데요. <laughs> 재밌는데요. 입, 입이 좀 심심한데. 까까 하나 갖고 올까? 그게 바로 나요. 같은 날은 잊지 마요. <laughs> 재밌음. 하고 좋아요, 좋아요, 좋아, 좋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먹을 것 같고. 체력전이야, 체력전. 이거 새로 산 거. 귀여워. 고양이 써야지. 맛있다. <laughs> 딱딱한데 맛있다. 뭐 먹고 있게? 신젤리 먹고 있습니다. 신젤리. 강아지 써야지, 여기는. 이것만 꾸미고 도망가야지. <laughs> 찌. 지금 머릿속에서는 빨리 도망가야 돼. 도망가야지 이 생각뿐이. 울고 싶다. 울고 싶지 않아. 큰 거나 큰 거나 큰 거나 큰 거나. 됐다. 은근 맛있네 이거. 음. 됐어. 나무. 나무지기. 아 진짜 아재 개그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내 스타일이야. <laughs> 아, 내 스타일이야. 됐어. 됐.
자꾸 쓰게 되네. 뭐라 적을까? 음, my, 나, 나의, 마인, 마인크래프트. 아, 제발. <laughs> 일 절만 했으면. 이, 오, 이뻐요, 이뻐요. 자꾸 추가하게 되네. <laughs> 추가하게 되네. 아, 좋아. 음, 치즈. 이게 무슨 뜻이게? 몰라. 오, 괜찮은데. 여기에다가, 잠깐만, 내가 계산을 못해서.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지. 이십오 년. 글자를 한번 적어볼까나? 아, 뭐 적을까? 미래에는 내가 오백억 유튜버가 되고 말 거야. 말도 안 되는, 잠깐만. 여기 허전해가지고. 상상이지만 그래도 목표가 를 있으니 열심히 해야지. 됐어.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. 이렇게, 이렇게인데 잘못 꾸몄네. 이렇게네. 채웁시다. 한 칸, 두 칸 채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